괭이눈 도랑가에 가면 있어요. 그전에는 논가에 참 많았는데 봄만 되면 아주 노랗게 피어가지고 있었는데 이제는 뭐 눈도 다 깨고 제초제 때문에 싹 죽고 깊은 산골 물가에 와야 있습니다. 생긴 것도 있어요. 이거는 이렇게 가는 게 요런, 요런 데서 올라와서 이렇게 가능하게 피고요. 또 물가에 있는 거는 큰 거는 또 좀 커요. 꽃이 좀 자세히 보면 틀려요. 이것도, 이것도 괭이눈이겠지요 뭐. 비슷하니까. 눈 녹은 물이 뒷골에서 그 전에 물 땡겨 먹느라고 그래서 한 이십 년 전에 저렇게 앞집이 물을 땡겨 먹느라고 저런 거 사다 저래 놓고는 이제 장수도가 돌아놓으니 안 걷어 치우니 저래 산에 박혀 있습니다. 이 물은 평생 가도 안 마르거든요. 그래 놓으니 온 산골짜기 와도 매일 쓰레기고 그렇습니다. 괭이눈인데 이름이 괭이눈이라 하더라고요. 이거는 이파리가 또 좀 이렇게 넙실하고요. 이렇게 생기고 또 자세히 보면 꽃이 조금 틀려요. 야들은 또 이렇게 오종종종한 게 좁쌀처럼 박힌 게 또 요렇게 잎이 요렇게 생겼어요. 어쨌든 간에 요, 요때 산에 가면 참 이쁩니다. 노란 게. 이쁘기는 요 작은 게 더 이뻐요. 작은 게. 더 이뻐요.